우리가 이제 곱하기, 곱하기는 삼 곱하기 사라는 거, 이게 곱하기라는 거는 몇 번이란 뜻이거든요. 쓰리 times인데 times라는 게 몇 번이란 뜻이에요. 반복해서 몇 번을 하는지. 그래서 이건 어, 영어로 하면 three times four인데 이건 사가 네, 세 번 반복되는 거예요. 예, 우리는 이제 거꾸로 하죠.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삼 하는데 사실 의미가 잘못 전달된 거예요. 번역 자체를 잘못해가지고. 물론 우리말, 우리말 뜻이 저렇다고 뭐 수학자들이 얘기했지만 실제로 우리, 우리 말로 세 곱 한다는 건 삼, 삼 곱하기 세 곱 한다는 건 세 번 반복한다는 거예요. 같은 양을 세 번 더한다라는 뜻이거든요. 따라서 이게 삼 곱하기 이분의 일은 이분의 일을 세 번, 네, 이런 뜻이죠. 그래서 이제 이분의 삼이 되는 거예요. 이게 말이죠. 삼 곱하기 이분의 일을 지금 초등학교 아이들이 어떤 방식으로 하냐면 이 삼도 일분의 삼으로 고쳐서 이렇게 해서 분모는 분모끼리 일 곱하기니까 이, 삼 곱하기 일은 삼 이렇게 해요. 이거는 아주 무슨 의미인지도 모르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, 지금. 그런 게 아니고 원래, 원래 뜻은 알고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? 쓰리 타임스 세 번이에요. 이분의 일이 세 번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분의 삼 바로 어, 계산하면 돼요. 이게 이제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삼은 삼이 이분의 일 번이냐? 예, 그러면 삼이 이분의 일 번이면 이분의 삼이 되는데, 예, 이거는 예, 곱셈은 어, 거꾸로 해도 이 곱하기 삼이나 삼 곱하기 이나 똑같죠. 그런 원리를 이용해 가지고 풀면 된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제가 좀 사실은 좀 오죽했으면, 오죽했으면 예, 이런 거를 수식을 읽어보라고 그 문제를 좀 냈어요. 예. 의미를 모르니까 워낙에 예, 의미를 모르니까 이 곱하기 삼은 줄곧 합니다. 왜냐하면 이것을 이제 보통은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라고 하는데 원래 이제 원래 의미는 삼 더하기 삼이죠. 예, 미국에서는 이렇게 안 하면 이거는 이제 틀렸다고 그래요. 아예. 사실은 이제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고 이제 포괄적으로 이렇게 설명해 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이 근데 분수로 가면은 전혀 몰라요. 전혀. 예, 의미를, 곱하기 의미를 세 곱, 삼 곱하기 했다는 세 번 더했다는 뜻이죠. 오분의 일을 세 번, 세 번 반복한다. 오분의 일을. 우리말 그대로 그냥 제가 읽어보도록, 수식을 읽어보도록 권했어요. 두 번 반복한다 뭐를 이분의 일을, 백 번 반복한다 뭐를 칠분의 삼을, 구십구 번 반복한다 뭐를 비분의 일을. 그러니까 백 번 반복해보세요. 칠분의 삼을 백 번, 이렇게 칠분의 삼, 칠분의 삼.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? 더하기는 칠은 그대로 있고 이게 백 곱하기 삼이 될 거잖아요. 삼백, 칠분의 삼백이 되겠죠.